잠깐만, 저기 누가 그림자가 지나갔는데?
아, 또 오셨나?
잠깐만, 누가 오시는 것 같았는데?
어, 예, 들어오세요.
아이고, 어우, 네, 안녕하세요.
아니야, 어머!
안녕하세요.
고민 카트 되나요?
아, 고민카드 됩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이거 배수진 씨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그 배동성 씨.
어?
아!
어, 진짜?
어, 어,
어, 진짜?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 너무 예쁘다. 실물 보니까.
아니, 웬일이야?
아니, 실물 보니까 너무 예쁘다.
아니, 자, 자, 앉아봐요.
어, 어, 어.
자기소개 좀 한번 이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일곱 살 배수진 애기 엄마, 레윤이 엄마입니다.
어, 배수진!
<laughs> 배수진, 네.
돌싱글즈 나오고. 어, 다 봤어, 내가 다
아,
세상에.
봤어.
아버지 얼굴이 있네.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영란, 영란 씨. 아, 영란, 영란 씨.
제가 영란 언니 팬이어가지고, 팬이어가지고.
어머, 진짜로?
진짜?
어머!
네, 떨, 떨리네요.
장 실장 팬이었어요?
<laughs> 네.
아니, 우리 장 실장이 왜 좋아?
아니, 왜?
되게 방송에서 가식 없고 솔직하셔가지고
어. 맞아요.
가식이 없다고 생각해.
<laughs> 원장님, 팬이 왔으니까 이상민 씨한테 내가 밀어줬잖아!
그러니까, 아, 우리 또 진짜?
롤모델이에요. 그 가족 그런 행복한
롤모델이래.
아, 그거는 내가 인정.
가정.
아.
어, 어, 어.
그래서 네, 너무 네, 제 꿈이에요, 꿈.
아, 행복하게 사는 그 모습이 좋아 보여서.
자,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어떤 고민
어머야, 어머야, 웬일이야. 감동이다.
갓!
컷 하러 오셨나요?
제가 제가 대출 이자만 백만 원씩 매달 나가고 있거든요.
어, 세상에.
근데 이제 고정적인 나올 수입이 나올 직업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고민이에요.
오,
음. 대출을 왜 이렇게 많이 받았어?
그래.
제가 이월에 이제 대출을 받았어요. 대출
네.
응.
받고 이제 경기도에 있는 집을 샀거든요.
아, 집을 샀구나. 어, 어, 어.
네, 집을 샀는데 맞아요.
아, 요새 금리가 올라가지고.
금리 너무 올랐어요. 대출이 한 칠십만 원 정도 나오다가 이제 구십만 원 나오다가 이제 백만 원이 <laughs>
어, 어. 그래, 이게 금리가.
집을 샀어요?
집을 샀어요.
왜 갑자기 집을 산 이유는 뭐예요?
아, 제가 이혼을 하고 아, 지 너무 이사를 많이 가가지고 아, 좀 안정적이게
음. 음.
그치, 애기 때문에도 그렇고.
레인이랑 좀 살고 싶다, 편하게 집이라도 조금 하자 해서 근데 한 집이 너무 제 집인 거예요.
응, 응, 응. 그래, 그런 게 있어. 어, 어, 어.
아, 이거 내 집이다 해서 이제 대출을 받고
어.
좀 근데 많이 무리하긴 무리했나 보다.
아, 무리했어요.
어, 그러니까.
조금 무리했는데 이제 평생 살 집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레윤이랑 좀 평생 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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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무리해서 하는데 뭐 가구라든가 가전제품도 새로 싹
지금 또 그러니까.
이제 새로 제 집이니까
샀어요? 어.
어, 어.
가구도 이제 평생 쓸 가구를 예쁘.
그 전에 쓰던 건 다 버리고?
네, 그전에는 다 이제 당근마켓에서 다시 팔고 이참에 좀 좋은 가구를 하자 했는데
다 사고 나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대출 갚는 게 너무
그치.
아,
이제 현실이 남는
힘들겠네요.
맞아요.
현실이 이제
거지.
네, 현실이 다
어.
음. 뭔가 지금 이렇게 직업이 딱히 없는 거예요?
많은 걸 하는데 음. 안정적인 수입이 없어요.
제일 그래도 수입이 들어오는 게 뭔데?
방송 활동도 하고 있고 광고도 이런 것도 하고
어, 어.
음,
있는데 안정적이지
어.
그러니까 고정적인
않아가지고.
음.
수업, 수입이 없어서.
사람들이 보면은 뭐 집도 사고 가구도 새로 바꾸고 뭐 그렇다 그러면은 돈이 되게 많고 막 그런 줄 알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어, 어,
고민도 없고 막 어, 진짜 잘 사나 보다, 돈이 많은가 보다
응, 응.
어.
하는데 방송 뒤에서는 전 진짜 전락하거든요.
이혼 전에는 생계 유지를 어떻게 했어요?
네. 아, 이혼 전에는 새 가족이 유튜브 했었거든요.
응, 응.
유튜브 채널을 했었는데 거기에서 적어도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을 매달 받고 있었거든요.
끝나고 나니까 새 가족이 못 나오지.
그 채널 아예 삭제해버렸어요.
어, 삭제하고.
삭제하고.
삭제하고 배수진으로 다시 활동을 하는데 그 전보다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고
음. 모르지.
어.
협찬도 잘 안 들어오고
안 들어오지.
어, 그것도
조회수도 안
이미지가 있으니까 또,
이제.
나오고 홍보도 안 되고 해서 유튜브 말고 다른 일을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그치. 홍보도 안 되고. 음. 뭐 전공했어요?
그러니까 나도 그게 궁금했어.
음.
제가 대학교를 못 나왔어요. 그래서 한국은 대학교를 나와야지만
아.
음.
중요하더라고요. 이제 영어를 제가 잘하잖아요.
어.
그래서, 네, 그래서 영어 학원도 했는데 영어 잘해도 대학교가 중요하더라고요.
그래, 맞아. 영어 잘하잖아. 어.
그래서 안, 못 받아주고 번역을 하려고 했는데 또 한국말을 못하고 그래서 <laughs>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치. 번역 우리말을 또 알아야 또 맛있게 번역을 해야 되거든.
그럼, 그럼.
양쪽 다 공부해야 되는 상황이구나.
어.
다른 회사, 뭐 어플 회사도 합격됐거든요.
응, 근데.
근데 또 애기 봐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오늘은 어떻게 온 거야?
어린이집 지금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
보내놓고. 어.
굉장히 자식들이 그냥, 어.
그래서 애기를 맡기고 이제 베이비시터를 맡기는데 똑같이 돈 나가요.
베이비시, 그렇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맡기고 그거보다 훨씬 많이 벌 수 있으면 아기를 맡기는데 그게 아니면 그냥
맞아요.
그럼 애 봐줄 사람이 없는 상황인 거야. 누구도 지금 베이비시터 말고는.
네, 네. 맞아요.
아니 지금 대출금도 갚아야 되고 노생은 뭐 먹고 살아?
맞아요. 지금은 쇼핑몰을 시작했거든요. 이제 제가 그래서 쇼핑몰을 지금 이제 시작했는데 그래도 안정적인 수입이 아니니까 맨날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음, 쇼핑몰이구나.
막.
음.
맞아요, 맞아요.
아빠가 혹시나 뭐 도와주지 않아? 이런 얘기도 안 하나요? 왜냐 아빠가
이제 아빠랑 약속했었어요. 이제 성인 너는 스무 살 딱 되면 다 네가 알아서 해야 된다.
음.
음 그래 사실은 그래야지.
뭐 핸드폰비든 네가 알아서 다 해야 된다 해가지고 저희 가족은 네 알아서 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말은 그렇게 해도 어려우면 도와주게 돼 있던데 안 그, 딱 안 그래요? 딱 잘라서?
아빠는 돈 없다. 항상 항상 말, 나 돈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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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어, 네 알아서 해. <laughs> 막 이런
응.
음.
스타일인데.
보면서 안타까운 게 저도 이제 연예인이고 이제 자식을 키우고 있는데 그런 이제 아빠의 그런 배동성 씨 딸 이런 부분들이 어때요?
네.
되게 계속 따라오는 이런 느낌, 이미지 같은 게.
제가 이제 첫 방송 출연이 아빠랑
맞아.
음.
방송 출연했었어요. 이제 리얼 극장이라고 조금 이미지가 좀 안 좋게
음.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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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왔었거든요.
음.
이제 방송 나올 때마다 그 이미지가 굳어가지고 음. 이게 안 되더라고요. 계속 이미지가 그 박혀 있어요, 그냥.
그 너무.
어떤 이미지예요, 사람들한텐?
금수저, 철없는 딸, 막
음.
아, 맞아.
나는 배동성 자식으로 태어났으면 대통령 됐겠다.
음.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누구의 자식으로 산다는 게, 음.
아, 그래. 이게 참 힘들어.
그 애 가 있는 동안만이라도 뭐 알바라도 좀 해야 되지 않나?
그래.
알바를 할 수 있는데 그 돈 비해서 내가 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더 많이 벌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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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를 계속 하는데 안정 좀 더 많이 벌어야 돼서 좀 안정적이게.
그럼 그거 하면 되잖아. 그럼 그거보다 더 많이 벌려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는데?
그래서 그러게요.
늘 공주님처럼 부족함 없이 금수저가 맞아.
음, 음.
그래요?
금수저 맞는 거야. 왠 줄 알아?
아, 그래요?
돈 걱정 안 하고 살았었잖아, 그동안에.
그렇지.
다 조금씩 조금씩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딱히 잘하는 것도 없고 애매한 거야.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참 어렵겠어. 근데 이제 스물일곱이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있잖아.
네. 네.
잘할 수 있는 거를 찾아. 그리고 세상 살면서 우리 수진 씨보다 훨씬 어린 친구들도 그 절실함으로 간절하게 하나만 붙잡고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음, 그쵸.
그래야 돼. 그, 그래도 될까 말까야.
네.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제 뭐 이거 있잖아. 어, 아까 전에 처음부터 내 팬이라 그러니까 좋은 얘기 해줘야지 하려고 하는데 <laughs> 이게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막 피 튀기게 너무 전쟁처럼 이제 막 밑바닥부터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오다 보니까 너무 감사하게도 이 자리에 앉았지만 글쎄 엄마니까 더 뛰어야 되거든.
네. 네.
그러니까 열 군데 안 돼.
맞아요.
스무 군데, 서른 군데, 만 군데, 오십 군데 다 넣어야 돼. 저도 비호감 이미지로 산 지가 몇십 년이었어. 이제, 이제 호감 이제 된 거야.
맞아요.
얼마 안 됐어요. 호감 된 지가. 그동안 뭐만 나오면은 뭐, 야, 너 말하지 마! 방송에서. 뭐, 아, 말하지 말라면 나한테 <laughs> 방송에서 말하지 말래. 선배님이 나한테. 그럼 방송에서 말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 이런 구박도 받아보고.
근데, 근데 좀 많긴 해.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겨, 막 모든 것들을 이겨내야.
지금 이 순간에서의 내가 가장 우선순위가 뭐냐. 돈을 벌어야 되는 거면 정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없고 그냥 완전히 그걸로만.
음.
솔직히 말해서 여기도 제가 돈 벌려고 나온 거잖아요.
그래!
아, 그런 거
그럴 수 있어.
맞아!
같더라고.
맞아!
아, 근데 또 욕을 먹을 거야.
아유.
아니, 어쨌든 자기가 지금 뭘 하고 있어.
아.
나와야 사람들도 뭘 하는지 알지.
그럼
음, 음.
그럼 그런 것도 이제 조금 대범하게 할 필요성이 있어.
욕을 먹어도 괜찮아.
그럼. 그리고 봐라.
관심이야.
자기가 말로는 나 배동성의 딸, 누구의 딸 이거 거부한다고 그러지만 그거 못 거부해.
음.
평생 갖고 갈 거야.
음, 음.
음.
음, 음.
그냥 그건 내성을 길러야 돼. 성을 바꿀 것도 아니잖아.
그치. 박수진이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겨내야지. 그럼.
아니, 근데 사실은 지금 걱정되는 게 이거 나가면은 또 저 시청자분들은 또 한참.
어. 그런 거 생각하지 마. 인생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 인생이 물론 중요하지만 정말 나를 위해 준 사람 외에는 그렇게 내 인생을 깊게 생각해서 선택하게 얘기해 주지 않아.
맞아요.
그거에 신경 쓸 시간에 다른 거에 집중하라고. 어? 맨날 들여다보고 유튜브에 댓글 어, 오늘 두 개 더 달렸네, 세 개 악플 신경 쓰지 말라고. 그거 볼 시간에 아이하고 더 살기 위해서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집중하라는 얘기야.
그래, 수진아.
그런 거 생각하지 마.
아유. 그러니까 이 수진이가 이 안에. 아이고.
음, 왜 수진이 왜 울어 지금?
그러니까 되게 아닌 척하면서 되게 많이 힘들 거야.
음.
또 이런 얘기 들으면서. 어.
수진이 지금 우는 이유가 뭐야? 뭐가 뭐가 속상해?
그냥 제 친구들이랑 제 주, 주변 사람 제가 열심히 사는 걸 아는데 이제 그냥 사람들이 에이 너는 그래도 괜찮다 너는
아빠가 있잖아. 뭐 금수저잖아. 이런.
에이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어, 어.
자, 그럼 앞으로 수진 씨 목표가 있다면?
배동성 딸 말고 뭐 싱글맘 말고 그냥 저의 진짜 저를 소개할 수 있는 직업을 갖는 게 제 목표.
그래. 음. 음.
음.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목걸이 엉킨 목걸이를 푸는 걸 좋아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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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를 내가 하나하나 풀어. 근데 그 내 스트레스 풀리는데 그게 왜냐면 나는 인생에 뭔가 꼬이거나 힘든 일이 있잖아.
음,
그럼 할 수 있는 거부터 하나하나 풀기 시작해. 그럼 나중에 다 풀려.
음.
이게 지금 막 복잡하잖아.
음.
뭔가 엉켜 있잖아.
음.
미래도 안 보이고. 요새 우리 청춘들이 다 그래.
다 그래.
응?
힘들어.
오늘 어땠어요? 우리가 커트, 고민 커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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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때요? 좀 정리가 됐어요?
아니요.
정리가 됐어요?
아니요.
지금 정리 안 되지.
그래, 지금 우리 에이에스 다 해드리니까, 어, 한번, 어,
지금 정리 안 돼.
어, 괜찮아.
우리 에이에스 가능해요.
얘기해봐.
어, 어떻게?
저기 오늘 점심 약속 취소해라.
어, 취소하고 에이에스 가능해.
가려운, 가려운 거 긁어줄게. 얘기해.
오늘 저 스태프들도 점심 다
괜찮아.
얘기해.
굶는다 생각하고.
어, 왜냐면 지금 뭔가 얘기를.
이제 계속 아 또 이런 내가 잘 살고 있는데 이걸 방송 때문에 아 얘 또 이렇게 살고 있구나.
응. 그게 걱정돼?
아.
네.
왜 나왔나 싶고.
그 이 방, 예, 이 방송 보시고 욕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장영란 씨에게
야, 정신 차려 이러고 하고 싶은 거야. 응, 응, 응. 제가 받겠습니다. <laughs> 제가 악플 받을게요. 제 팬인데.
부탁드리겠습니다.
몇 년 만에 제 팬 만들었는데.
우리 배수진 씨에게는 욕하지 말아주시고. 우리 그러자. 우리 다 똑같아. 내가 니들한테 얘기하지만 내 스스로한테 부끄럽지 않으면 돼.
음. 응, 응. 맞아.
맞아.
저는 진짜.
뭐든지. 응?
맞아.
근데 그렇게 사는 것 같아, 그거는.
당당하게 그렇게 할 수 있어?
네네.
그렇게 하자 우리.
어어어.
그럼.
네.
아버지 안부 전하고.
네네.
자, 그럼 우리 저기 고민 트리트먼트 한번
좋은 좀 영양제 좀 듬뿍 주세요. 아, 그래. 좋다, 좋다. 어어어.
아,
뭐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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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력서.
<laughs> 그래.
필요할까 봐. 그리고
자, 열심히 사는 모습도 보여줘야 되니까.
아우!
아니, 혹시나 이거 잘해가지고 또 이거 공부해가지고.
되게 좋아 보인다 이거.
앰플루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싹 바르면 얼굴에 반짝반짝 빛이 나지.
그렇지.
그래야 이력서 돌리고 설사 면접하게 될 때 빛난 얼굴을 보여줘야지.
어어. 빛나지. 어, 피부가 또 빛이 나지.
김 팀장 내 건 준비 안 했어?
아유, 따로 드릴게요.
미안해요. 그리고 공부 같은 거 할 때도 바로 그 하면 너무 좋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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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지, 그렇지.
얼굴 관리 잘하고
아, 감사합니다.
응, 응, 응.
당당하게.
강하게
그래.
당당하게.
살아야지.
수진이.
자신감 가져.
Une longue toison blanche, relevée en élégance.